자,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가계대출금리가 9년 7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이 거시금융 점검회의를 하겠다는데 이거 잡는다고 해서 주식시장에 지금 뭐가 호재가 발생하지는 않아요. 지금 외국인이 비중이 30%가 하락했어요. 뭐가 하냐면 이 외국인이 달러가 강세다 보니까 외국인이 갖고 있는 자금 자체가 많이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주가가 급락하고 반대 매매가 급증하고 그러면서 가스요금 올라가죠요. 뭐 연료에 관련된 대장 수급주를 좀 보셔야겠지만 커피 한 잔, 뭐 반찬 안 올라오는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장에는 우리가 단타로 수익을 좀 보셔야 됩니다. 정부가 지금 뭐 잡지를 못해요. 물가, 금융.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섹터주로 올라오는 게 뭡니까? 저축은행들이 올라와요. 이런 거에 좀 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제가 좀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제가 주식한 지 어느덧 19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19년이라는 세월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많이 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 양지사입니다. 양지사 같은 경우는 뭐 개인이 투자자분들이 잘 알다시피 이 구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려서 3회 이상 단기 수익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단타라고도 추천을 드렸고요. 자, 오늘 자리매김을 하면서 어저께부터 좀 보였던 구간이 나올 것 같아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종목명 양지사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시고요. 평균가 31,300원으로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자, 9월 30일 오늘 여러분께 문자로 보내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종목명 양지사하고 시장가로 매수 걸어 드시면 체결되고 난 이후에 5%의 매도 걸어주시면 됩니다 하면서 오전 8시 51분에 여러분들께 아래 번호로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나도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 좀 받아보고 싶다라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아래 번호 010-3342-0720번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타 무료입니다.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되겠습니다. 자, 받아보신 이후에 하시면 되고요. 매일 오전 8시 51분에 이 시초가 공략 종목과 매매 기법까지 말씀을 드리는데요. 08시 51분부터 09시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이요. 자, 9시에 장이 딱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을 평균가에 체결이 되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체결이 딱 되면 여러분들 뭐 하시면 되겠습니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5%씩만 매도를 하세요. 22.89 상한가 근처까지 갔는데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2, 3회 정도 말씀을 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양지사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양지사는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드리블 종목으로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저번에 금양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금양도 제가 드리블 치라고 말씀을 드렸죠. 양지사와 같이. 그래서 단기 수익 종목들 보내드렸어요.
왜 그러냐? 09시에 난 도저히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분들 계세요. 왜 그러냐면 이 시초가에 관련된 평균가에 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시초가하고 같이 맞닥뜨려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단기 수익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영상을 새벽이나 뭐 늦게나 아니면 1, 2주 있다 보셨다든가 한 달 안쪽으로 보신 분들은 이 단기 수익 종목들 보내드립니다 하면서 금양하고 양지사 말씀드렸어요. 주가의 흐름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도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100번이라고 숫자 쓰셔서 아래로 010-3342-0720번으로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숫자 적으셔서. 그럼 제가 단기 수익 종목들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리스크화 되고 카톡방에 초대드려서 링크 걸어드리면 매수 매도에 타점만 잡으시면 돼요. 어차피 우상향을 가고 있는 제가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타점만 잡으시면 되니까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9시에 시초가 공약주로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단타, 금양 같이. 저한테 5% 정도 수익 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같은 경우에 9월 29일이죠. 메디프론 추천드렸어요. 메디프론 같은 경우는 지금 중추신경증 질병 치료제로 어제 바이오주가 전체적으로 다 5% 이상 올려줬어요. 거의 2%부터 5% 정도로 수익을 올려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이 메디프론이에요. 어저께도 시초가 공약주로 보내드렸고요. 지인이 원금해보겠다고 자랑하셨다고 하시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수요일날 같은 경우는 곡물주의 움직임이 있으면서 100억을 자사주를 매입한 샘표 추천드렸어요. 이번 달 처음으로 수익 마감할 것 같네요. 그렇죠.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제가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5%의 수익을 좀 거세요 라고 하는데, 자, 수익률 보시면 8% 정도를 봐요. 샘표 같은 경우에는. 자, 메디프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7% 정도 수익을 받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시간 대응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양지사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까지 쭉 제가 몰고 드리블을 가버렸어요. 일부러. 왜냐면 시초가의 공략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지만 이 양지사 같은 경우는 제가 단기 수익 종목으로 계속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양봉 임선생 쳐보시면 양지사 나옵니다. 금양도 나와요. 한 10회 이상 영상을 찍어드렸기 때문에 쭉 나올 거예요. 금양하고 양지사 계속적으로 추천을 드렸어요. 이 종목은. 그래서 제가 오늘 끝장 봐버리겠다 상한가로 하는데 중간에 좀 쫄아서 요 한 종목만 드리블 치다가 다음 종목이 좀 괜찮은 게 있어. 한 400, 500 정도 수익을 봤는데 두 개만 들고 가더라도 괜찮은 종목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 궁금하실까봐 종목 보여드립니다. 푸른저축은행이에요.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오늘 금융주 한번 올라갑니다. 금요일장에 금융주 관련된 거 잘 보세요. 인플레이션이고 뭐고 다 올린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드리블 치는 종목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욕심이 나시니까 100번이라고 보내셔도 되고 단타라고 보내주셔도 돼요. 거짓부렁 안 칩니다. 그 대신 나중에 받아보시고 구독, 좋아요 말씀드리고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카톡방 들어오셔갖고 실시간 소통하시고 나중에 영상에다 좀 구독, 좋아요 좀 빵빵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던 국전약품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거 큰 우물을 그리면서 점진적으로 소화가는 이런 구간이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다. 자, 화요일날도 마찬가지예요. 밀리더라도 여러분들 이건 보유하고 계셔야 돼요. 제가 이걸 타점을 좀 잡아드리려고 여러분들에게 100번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타점 잡아주라고 말씀드린 구간 자체가 9월 달에 들어와서 샤페론 얘기하면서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샤페론. 야네가 이제 지분을 갖고 있고 이제 의약품 관련된 거니까 이 국전약품이 여기 이제 지분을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샤페론 측에서 계속 기사를 그러니까 바이오 신약 개발에 대한 기사를 계속 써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식을 하는 각종 증권사에서 top ranking 1%에 들어오는 게 이 국전약품이에요. 자, 애널리스트라든가 전문가들이 계속 밀고 있는 게 국전약품이란 말이에요. 1%에 들어간다고. 상위 랭킹 1, 2위에 다 들어와 있어요. 키움증권이든 무슨 동양증권이든 삼성증권이든 막 여러 가지에 싹 관련된 얘기가 여기 들어와 있다고. 동양증권 아니죠. 자, 아무튼 여러분들이 여기서 우측으로 가고 있게 우측 우상향을 점을 찍어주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고점을 어디로 목표로 잡겠다라고 들어가. 그러면 이 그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타고 들어가야 되는 게 맞아요. 타점 잡으면 계속적으로 어제도 국전약품 수익 나는 거 제가 보여드렸죠. 어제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제가 수익 난 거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실시간으로 추천드렸고, 자, 푸른저축은행 오늘 관련돼서 여러분들 금리가 8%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지금 제주은행, 그다음에 푸른저축은행이 아주 그냥 호재를 받아갖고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데 이 바이오주에 해당되는 국전약품 중에 top 1%가 이게 지금 국전약품이라는 거죠. 네이처스텔 박살났어요 오늘. 휴마시스 관련된 거, 뭐 메디프론 관련된 것도 오늘 추천드렸지만 어저께 국전약품 여러 가지로 약품 관련된 게 지금 바이오 섹터가 우상향 그런 것 중에 떨어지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것도 반드시 조정을 받는 구간이 나온단 말이지. 주가의 흐름 자체가 요 구간 자체가 매물대가 크게 형성된 요 매물대가 여기 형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요렇게 요 매물대 보이시고 요 매물대가 요렇게 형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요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또 도지형 캔들 나오든 뭐든 주가 조정받아서 튀어오른 거에 생기겠지. 그럼 우리는 어디서 수익을 봐야겠어? 여기서 매수의 타이밍을 잡고 올라가는 저점 매수가 돼야 되는데 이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보통적으로 이 타점이 여러분 잡히는 구간이 어떻게 해요? 바닥권에서 잡혀요. 이 소화를 시키는 구간에서. 그죠? 여기도 바닥권, 여기도 바닥권. 이 바닥 단기적으로 봤을 때 말씀드리는 거 단기적으로 단타니까 일주일 안으로 잡힌다고 이게. 그러면서 일주일 안에 잡히고 수요일날, 그러니까 화요일날 관련된 10월 4일날 바이오가 자, 뭐 세종메디칼도 있고 까나리아 바이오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10월 8일까지 발표에 대한, 목이 좀 안 좋네 갑자기. 발표에 대한 게 여러 가지가 나온단 말이에요. 주총회부터 시작하고 나온다고. 자, 그러면서 이 구간에 맞닿을 거란 말이지. 그리고 나서 슈팅기가 나오니까 또 타점 잡으면 또 수익 보는 구간이 나온다는 거지. 어차피 지금 주가가 어떻게 어떻게 보이고 있어요? 크게 보시면 여러분들. 자, 이런 횡보를 구해서 옆에서 여기서부터 꼭지점을 잡자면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걸로 잡아도 되는데 밑에 걸로 저 튕깁니다. 잘못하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펜을 많이 사용하니까 이 구간의 반절 정도만 잡아도 여러분들, 그럼 여기가 상향하는 라인이라고 여기 20평선 60평선 있지만 보지 마시고 여기가 하향하는 구간이라면 지지라인 이렇게 대각선으로 잡는다 하면 요 중간에서만 파동만 그리더라도 여러분들 빼먹는 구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지. 주가가 만약에 밀리면 옆으로 횡보를 구하면 더 좋지, thank you지. 매집 구간이 길어지니까. 그럼 이 구간이 많이 발생하니까 이 타점만 잘 잡아도 된다는 거죠. 국전약품은 다른 거 설명할 거 없어요. 바이오주고 뭐고 간에 파동폭이 크기 때문에. 단 유의할 점이 어제 이 매물대 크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지 시초가에 들어가지 마세요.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이건 세력이 썼으니까 돈을. 자, 그러면 바닥권에서부터 올라가서 한번 올려줘 세력이 썼다가 안 들어오니까 주가를 맞춰놨잖아요. 이 바닥에다가 지나 들어온 시점에다가 맞춰놓고 이틀 동안 보다가 또 한번 밀어봐요. 살짝. 고점 그대로 똑같잖아요. 그래놓고 옆에서 따라 들어오네. 박스권이 들어오잖아요. 따라 들어오네 하고 다시 여기 들어왔던 이 구간 있죠. 요 구간에다가 딱 맞닿아 놓고 슈팅을 줬단 말이죠. 그럼 우리는 어디에 만약에 국전약품을 안 가지고 계신 분은 어디에 들어가야겠어? 당연히 여기 들어가야지. 이 구간에 매수의 타이밍으로 잡아야 되는 거지. 이런 타점을 제가 좀 잡아드리려고 하니까 100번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화요일 날장에 100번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타임을 좀 잡아야 돼요. 왜냐면 눌릴 수 있어요. 오늘 네이처셀 위험했어요. 상당히. 여러분들 네이처셀 어떻게 된지 아세요? 삼상 통과한 거 이게 지금 주가 박살났어요. 그냥 시작과 동시에 이거 뭐 이게 얘기하려고 건 아닌데 지금 바닥권 찍어버렸다고 지금 네이처셀이에요. 시가총액 8천억짜리가. 이런 거 좀 대비를 하셔야 된다고요. 자, 제가 이처럼 시장에 좀 면밀한 상한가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정도는 보내드려요. 한 종목 정도는. 왜 한 종목만 보내드리냐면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는 것 자체가 위험 부담이 큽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다가갔다가 장 초반에 들어가자마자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래 번호로 추천드리는 이런 것만 조금만 컨택을 좀 받으셔서 5% 정도만 수익을 좀 보시고 이 종목의 수익을 본 걸 가지고 단기 수익 종목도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요게 되면 이제 이득을 좀 보고 이익을 보고 원금 회복이 되면 그때 이제 단기 수익 종목 두세 종목 보내드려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엑셀인데 이게 보시면 엑셀로 다 이렇게 해놔요. 사람들이 다. 내가 종목이 어느 정도 수익이 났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그냥 났다고 받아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판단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22일 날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가온칩스. 그럼 가온칩스가 수익이 난 구조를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9월 22일 이 시점에 매물대에 맞으면서 제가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단타로 지금 시초가로 들어가셔서 추천을 드렸고 갭을 띄우면서 긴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온칩스 제가 평균가 25,650원, 25,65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잖아요. 지금 34,000원 정도, 32,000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났던 종목을 제가 컨택해드린 가온칩스를 5%에다가 딱 걸어놓고 수익을 보셨다면 리스트화를 만들어 놔야죠. 그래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런 타점에 우리가 들어가서 상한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아래 번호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걸 5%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일단 걸어 두시고 수익을 보시고 요 종목을 갖고 계시라는 게 아니고요. 관심을 가지라시는 거예요. 관심을. 문배철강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이 섹터를 추천드린 게 뭐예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그날 A라는 섹터가 예를 들어서 주전공으로 들어와서 해서 뭐 바이오주다 아니면 건설주다 뭐 태주 이방원에서 많겠죠. 어떤 종목에 대한 A라는 종목에 관련된 이 섹터제가 주급적으로 들어왔다 주도적으로. 그래갖고 가온칩스를 추천드려서 시초가로 들어가라고 추천드려서 5% 수익권을 먹었죠. 그럼 요걸 종목을 리스트화를 시켜놓으라고요. 아래 번호로 보내드리면 그냥 버리지 마시고 맨날 보내드리긴 하지만 이게 바로 단기 수익 종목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온칩스 그리고 문배철강 같은 경우에 자, 23일이에요. 금요일날 문배철강 관련돼서 추천드렸어요. 자, 평균가 4,095원이에요. 제가 금요일날 추천드렸잖아요, 문배철강. 그러면서 지금 보면 주가가 만약에 내려와 있다, 여러분들. 자, 금요일날 추천드려서 상한가를 뽑았어요. 근데 지금 자리가 어때요? 4,095원에서 이미 올라긴 올랐죠. 이미 내가 수익을 봤어. 이 구간에 추천받아서 제가 보내드렸으니까. 그럼 지금 단계를 올려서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럼 주가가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봉 나왔으니까 주가 하락했네. 이거 뭐 잘못된 소리라고 계시는 거예요. 야, 이게 왜 그냐면 이 구간 자체에서 여러분들 내가 보고 있다가 만약에 이 차트가 이렇게 빠져버렸다, 만약에 음봉이. 그러면 손절을 해야지. 이제 관심 목록에서 지워버리면 돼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렇게까지 보여지면 어떻게 돼요? 조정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걸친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서 2차적인 슈팅이 나오는 구간을 잡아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또 여러분이 추천드리니까. 자, 그러면 가온칩스나 문배철강 말고도 제가 YTN이라든가 그다음 화천기계 같은 경우는 두 번 설명드렸단 말이에요. 두 번 추천드렸고 이날도 추천을 드렸고요. 이날이 언제냐면 20일이에요. 20일. 지난번 수익 잘 봤습니다. 그리고 이날이 언제냐면 21일이에요. 틀립니다. 단타 바로 받는 건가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평균가가 틀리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4,390원하고 3,280원. 그럼 화천기계를 보자면 19일하고 그 다음에 20일이란 말이에요. 평균가 3,200원, 그 다음에 4,300원 정도. 그럼 현재 4,300원보다 하향 조정이 돼 있다. 만약에 밑으로 꺾여 있다. 근데 현재 5,000원이란 말이에요. 그죠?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때 추천을 드려서 내가 만약 5% 수익권에다 놓고 이게 계속 우상향을 가게 되면 단기 수익 종목으로 드리블을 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관심 목록에다가 넣어놓으시라고요.
이 관심 목록에다가 넣어놓으셔갖고 보시고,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졌어. 근데 아직도 시작 단계보다는 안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우리가 먹고 들어가는 타이밍이 나온다는 거죠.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모르신다 그러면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죠. AS를. 지금도 계속 문자가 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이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종목만 종목 단기 수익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무조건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없다고요. 항상 여러분들 급등을 해주면 급등을 1상, 그 다음에 2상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3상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눌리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매집 구간이 발생을 하고 조정받고 기술적 반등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타점만 잘 잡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우리가 빼먹을 수 있는 3차, 4차까지 할 수 있다고 우상향을 그리는 조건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들 다 전부 다 제가 추천드린 조광페인트, HLB, 한국정보통신, 뭐 삼영 SNC, 그다음 코리아이C, 태풍 관련대주부터 쭉 9월달 대명에너지, 8월달도 쭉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타이거렉부터 C랩도 1, 2차로 보내드렸고 두 번. 이런 식으로 드리블 할 수 있는 이게 3차가 나올 수 있어요. C랩이. 예를 들어서 C랩이 1차, 2차가 나온 다음에 지금 며칠이냐면 8월 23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며칠이에요 지금? 24일. 자, 수익률 좋네요. 단타 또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그냥 딱 입 닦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 나한테 뭐 주라는 게 아니고 저한테 뭐 주시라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C랩 같은 종목을 지금 12,000원 돈, 13,000원 돈, 그 다음에 17,000원 돈 잡죠. 그냥 뒷끝자리 다 띄고 그 17,000원이 지금 넘어가 있냐 안 넘어가 있냐 보면 될 거 아니에요. 자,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죠? 지금 11,000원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17,000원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고 단타라고 그래갖고 아침에 시초가로 제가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주가가 조정받았어. 2차적인 슈팅이 나와야 하는데 안 나와. 여기서 이 구간에서. 그럼 내가 이 구간에서 못 들어가 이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린다니까. 여러분들에게 요 정도까지는 갭을 띄우고 잠깐 기다리세요. 많이 드리블 칠 거면 아직 매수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다고. 왜 그러냐면 이 주가가 C랩 같은 경우에 갭을 띄웠으니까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이 구간까지 20평선에 맞아 떨어진 이 구간까지 많이 눌렸다가 여기에서 양봉이 조금 나와줬으면 얘기를 달라져. 근데 눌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게 횡보를 구했으면, 주가가 조정받아서 횡보를 구했으면 제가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계속 횡보 안 구하고 빠진다, 이렇게 갭을 띄워서 빠진다, 그러면서 완전 저가를 갖다 놨단 말이에요. 여기 다시 시작 시점에다 갖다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눌리고 들어갈 때 이 관점에서 봤을 때 타점이 잡힌다는 거죠. 왜? 매집 구간 끝나게 되면 눌렸네. 요 구간에 내가 수익 먹었었지. 얼마에 들어갔었지. 대충 퍼센트 계산되고 안 되시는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나 카톡방 운영 초대받고 싶어 이런 분들 계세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까나리아 바이오가 여러분들 이 상한가 간 이유가 3상을 통과했다는 게 아니에요. 기사만 나왔어요. 3상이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이겠다 하니까 단번에 들어올리죠. 이 바이오주니까. 뭐 세종메디칼에 관련된 인수 얘기가 아직 안 나와서 연기가 계속 되고 있지만 이번 달 말에 지금 다시 한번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세종메디칼, 까나리아 바이오. 그러면 이렇게 한번 구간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방 초대받고 싶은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들어오셔갖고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리스와 기사 같은 걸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갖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돼요. 아, 이 기사 읽었다. 나는 이런 기사를 봤다. 난 이런 내용이 있다. 여기 보시면 까나리아 바이오라고 보이십니까? 자회사 100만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고요. 덜덜덜합니다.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좋은 정보 있으면 같이 공유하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다 보면 단계를 받고 하다 보면 수익이 5%, 내가 10%요 안에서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되는 종목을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플러스가 돼 있는 단 0.5%라도 들어가자마자 플러스가 돼야지만 이 타점이 잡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카톡방 필요하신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그냥 단기 수익 종목 100번이라고 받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한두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많이 받아보시면요 컨트롤이 안 돼요. 다종목일수록 여러분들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안 됩니다. 수익을 못 봐요. 왜 그러냐면 못 빼 이걸. 타이밍이 못 맞는다고 잡지를 못해요. 실시간으로 잡아도 여러분들. 집에 가서 퇴근하고 봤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점심시간에 밥 먹고 나왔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그러면 이건 미쳐버리는 거지 사람 진짜. 그때부터 계속 한두 번 빠지면 괜찮은데 아무튼 그런 거에 관련된 거니까 이렇게 지금 옆에서 제 옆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있으면 받아보시고 리스트화를 좀 시켜보세요. 계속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래서 연습을 좀 하세요. 이런 구간에 다 들어올 수 있게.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까나리아의 국전약품도 괜찮았고 그다음에 셀피 글로벌가도 괜찮았어요. 굉장히 좀 실시간으로 좀 들어가서 한 7% 정도. 저는 욕심 안 내요. 6%에 7% 정도밖에 안 봅니다. 15%까지 가는 상한가를 보더라도 차라리 그럴 거면 다른 종목을 컨택해서 들어가요. 그게 더 빨라요. 왜냐면 그거 쳐다보고 있다가 주가 빠지면 아, 나 15% 뺄걸. 못 뺀다고 이게 사람이. 그래서 제가 5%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두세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 받아보고 싶은 분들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08시 51분에 보내드려요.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받아보시고요. 좋으셨다면 수익이 좀 발생하셨다면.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는 나중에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뭐 단타 같은 거 받아보실 분들은 단타라고 적어주셔서 3342-0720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십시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